도도다육이는 하루 종일, 일요일 하루 종일 하우스에 있었습니다. 하우스에서 무엇을 했을까요? 자, 하우스에서 이렇게 이쁜 아이들 하엽도 떼어주고요. 이렇게 이쁜 아이들 이렇게 분갈이 해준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다이도 지저분한 것들이 있으면 지저분한 것들 다 끌어내서 이 아이들 밑에 깨끗하게 해주기도 하고요. 이쁘다고 어루만져 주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오늘 하루를 보냈습니다. 하우스에 와서 뭐가 할 일이 있을까라고 하지만 할 일이 정말 많아요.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냥 신경 안 쓰면 그냥 보면 되지만 신경을 쓰고 보면 다 일이에요. 그쵸? 하엽도 눈에 보이고요. 지난주에 도도가 하엽 정리하는 거 보셨죠? 이 아이들이 지난주에 하엽을 다 정리를 해줬더니 그래도 하엽은 계속해서 지고 있어요. 하엽은 계속해서 지고 있지만 그래도 깨끗해 보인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이쁜 아이들을 보면서 오늘도 일요일 거의 오후 내내 하우스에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우스에 있으면 시간 가는 줄을 모릅니다. 그죠? 이쁘죠? 자, 도도가 얼마 전에 또 지름신이 발동을 해서 구매를 하나 했다라고 했어요. 자, 구매했는 게 어떤 것인가 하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자, 요 아이 지금 오늘 심었는데요. 아주 애기예요. 등치는 크지만 애기. 자, 잎도 약하고요. 잎도 약하고 힘도 없어요. 물도 말라서 비들비들하고 골았잖아요. 화면상으로도 고른 게 보이죠? 자, 요거는 오닉스라고 하고요. 요거는 약 한 20두 되는 거, 하우스에서 아는 언니가 사라 그래서 <laughs> 구매를 했는데 돈이 없어 못 사지, 다육이가 싫어서 못 사지는 않아요. 자, 그리고 자, 화분이 딱 맞는 건 없지만 사이즈 대충 맞춰서 심었습니다. 자, 요거 이름 뭐라 그랬는데 핑크 요정이라고 그랬던 것 같다. 자, 핑크 요정이라고 한 요 아이도 20두 정도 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오늘 심어놨고요. 이제 여러분들도 보시면, 아, 이거는 뿌리 없이 금방 심어진 아이구나 라는 것을 한눈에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왠지 모르게 잎이 힘이 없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또 이쪽에 아이들도 정리를 했습니다. 어떻게 정리를 했느냐 하면 아래쪽에 하엽도 다 정리를 해줬고요. 짜잔! 여기 여기 요거 다이, 보통 요 다이는 집에서 싱크대 옆에 올려놓고 디시스 그 접시 있잖아요. 접시 수납하는 곳이에요. 그런데 <laughs> 접시 수납보다 우리 다육이 수납하는 게 더 좋겠다 싶어서 집에 있는 거 들고 왔습니다. 들고 와서 이렇게 여기다 올려놓으니까 수납이 참 잘 됐어요. 깔끔하죠? 보기 좋죠? 아유, 옆에 우리 마블 인형도 이렇게 옆에 있습니다. 이쁘죠? 자, 그리고 이렇게 도도가 손질을 조금 해놓으니까 풍성하지는 않았지만 깔끔하기는 해요. 그죠? 그리고 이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별꽃같이 아름다운 도도의 화이트 그림이 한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종류로, 개수로는요, 한 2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아이들이 한번 보실래요? 왠지 모르게 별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별처럼 사이즈가 많이 작아져서 그죠? 반짝반짝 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지난번에 당첨되셔서 이게 몇 개 나갔죠? 구정 가수님, 우리 여주땡님, 자, 이렇게 해서 그때 요거 나가기도 하고요. 또 다른 분들께 또 드리기도 하고 해서 많이 사라지기는 했지만 굉장히 보면 볼수록 예뻐요. 요거 우리 옛날에 그 머슴 있잖아요. 머슴 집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밥을 이렇게 소복히 고봉으로 이렇게 푹 떠서 줘야 그 밥을 먹고 일을 한다고 하잖아요. 자, 그렇게 하듯이 이렇게 밥을 소복하게 담아 놓은 듯한 이 아이도 상당히 예쁜데 꽃을 지난해에 봤습니다. 자, 그리고 요 아이는 제가 지금 율마가 몇 개 있었는데요. 율마가 많이 <laughs> 다른 가정으로 나갔어요. 네, 율마가 다른 가정으로 나가서 이제 도도한테 몇 개 없어요. 그래서 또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또 도도가 율마 또 사다가 또 새로 손질해서 심었고요. 요 아이도 새로 들어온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새로 들어와서 짱짱하죠. 자, 보시기만 해도 잎장이 똥똥한 게 짜글짜글하다라는 느낌이 들고요. 추파춥스 요것도 보면 물이 지금은 이제 조금씩 빠질 때라서 조금 빠지고 있고요. 자, 도도한테는 유일하게 굉장히 군생으로 있는 것 중에 큰 거는 이거. 자, 이렇게 있고요. 요 아이는 또 금인데요. 마리아 금입니다. 올금으로 지금 나왔어요. 올금으로 나와서 표적이 있고요. 아우, 색깔 이쁘다, 그죠? 지금 시간이 7시가 다 되어가는 시간이라서 빛감이 그닥 좋지는 않습니다. 자, 요 아이도 많이 성장을 해서 금이고요. 자, 여기 입술 라인 한번 보실래요? 입술 라인. 자, 요거는 원종방울 복면금이라고 몸값을 자랑하던 아이가 이제는 이제 그 빛깔을 자랑하고, 몸값은 자랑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도도가 심었다 하는 요 아이들. 요거 율마죠. 율마 새로 사다가 심었습니다. 이렇게 잘 가꾸어진 아이는 다른 집에 이사를 갔어요. 선물로 갔고요. 이 아이들은 제가 또 새로 심었는 아이예요. 그래서 오늘은 일요일이고 방송을 토요일로 바꾸다 보니까 일요일날 크게 할 일이 없다 싶을 때는 하우스에서 이렇게 큰 일을 한답니다. 정말 깨끗하게 뿌듯하게 다 일을 하고요. 이제 집에 갈 시간이라서 이렇게 가려고 마무리로 영상을 담아 보고 있습니다. 율마는 이렇게 끝을 똑똑 따주는 거. 율마는 끝을 따주어야 청송이님한테 배웠습니다. 그래야 풍성해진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이게 이제 옆, 그 뭐죠? 녹차 따는 여인? 그런 것처럼 끝을 좀 이렇게 따주면 아이가 옆으로 퍼지면서 통실통실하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애기니까 아직까지 새순이 나오질 않고 있지만 이렇게 따주면 좋겠어요. 따주면 통통해진다고 청송이가 얘기했어요. 아유, 귀엽다, 그죠? 요거 4개 심었습니다. 일요일이 너무 바빠요. <laughs> 근데 즐겁잖아요. 자, 그리고 이거 누군가가 따서 버렸어요. 누군가가 따서 버린 거를 도도가 심었더니 이렇게 토실토실하게 꽃이 피었습니다. 원래 꽃이 피었고요. 이렇게 목대들이 여리리 여리게 올라왔는데 상관없어요. 도도는 요거 보고 꽃 다 보고 나면 뭐 적심을 하고 삽수하죠 뭐. 그죠? 이쁘죠? <laughs> 자, 이렇게 해서 DODODAYUGi 여러분들과 함께 도도의 예쁜 다육이를 함께 공유하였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